네, 답변 아주 잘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또 궁금한 건요. 규현 씨는 슈퍼주니어의 음악 세계관에 대해서 잘 아시나요? 말씀 한번 해봐 주세요.
음악 세계관이 저희가 있나요? 저는 처음 듣는 얘긴데 우리 국적과 소유를 초월한 우주여행이라는 세계관이 있다고요? 야, 저는 몰라요. 저는 모르는데 이게 예. 아, 사진으로 뭐가 있어요? 국적과 소유를 초월한 우주여행? 아니, 다 한국 사람이 뭘 무슨 국적이랑 소유를 뭘 초월을 해요? 우주. <laughs> 아, 저는 금시초문입니다.
그렇죠.
네.
광야가 뭐예요?
이제 어떤 뭐 이제 광야에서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점점 뭔가 이제 우주로도 가고 뭐가 많이 있어요.
SM의 세계관이야. 네. 알아요?
<laughs> 솔직하게 얘기해요.
받았어?
솔직하게 솔직히 들었는데 모르겠어.
제대로 알아요?
<laughs> 솔직히 모르겠어.
아니, 그 세계관은 저희한테는 안 왔어요.
아직까지는 네. 아니,
시작하시는 이제 신인들한테 이제 세계관을 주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우리가 있더라고, 있어.
우리가 있어요?
아니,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우리의 세계관이 있다고?
본인이 모르는데. 네.
우리 세계관이 뭔데?
박준하 씨, 아, 슈주 세계관, 슈주들 다 모르네. 그러니까 이 세계관을 누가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계관이 있는 건 알아요. 근데 우리 슈주의 세계관을 공식 유튜브에 올라왔다고요? 누가? 난 모르겠는데. <laughs> 슈주의 세계관? 슈주도 모르는 슈주 세계관. 이수만 선생님 그러셨다고요? 우리 선생님께서 그러신 거면 그런 거예요. 예.
슈퍼주니어 세계관에 대해서 혹시 들어봤어요? 뭐야 이게?
Travel to outer space with no passport or possessions.
세계관에 우리가 있는데 그거를 아직 직원분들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
세계관이 있어?
인터넷에 안 나와요.
그래? 근데
网络里面没有。
아, 있대요. 저도 물어봤어요. 갑자기 그러니까 회사 직원분한테 에스파 동생들 그리고 또 NCT 또 했는데 예, 그걸 또 물어보다가 저희도 있을까요 했는데 있는데 라고 하면서 나중에 좀 말해주겠다.
아, 이건가 보다. 슈주는 행성을 다니면서 각 행성과 관계되는 일에 출몰하고 관계되고 해결되면 또 떠나는 캐릭터가 될 거예요. 야, 우리 때는 이런 거 없지 않았나? 저희 때는 저희랑 동방신기는 그냥 수만인의 꽃밭으로 퉁쳤었는데?
아, 광야 가려면 아직 6정거장 남았네.
아저씨?
아, 이거 많이 많이 환승해야 돼요.
아니에요? 아, 환승해야 돼요?
5번.
아, 괜찮은데.
오늘 저희가 이제 SM타운 관련 촬영을 이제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근데 정확히 지금 이 기차 타고 어디를 가는 거죠?
아, 저희는 지금 광야로 떠나고 있습니다.
아,
사실 그 SM의 <laughs> 세계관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오늘 모집 장소가 우리
네.
피아니스트 알탈
회장님께서 오더가 떨어졌어요.
예.
광야로 모여라 하셔가지고 <laughs> 저희 광야 티켓을 끊고 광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래서 컨셉이 약간 저희는 이런 우리 슈주의 색깔로 광야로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컨셉 여러분들 잘 보시면 저희 슈즈는 pearl sapphire blue 파란색이기 때문에 멤버들이 이렇게 블루 계열의 옷을 입고요. 예전에 저희가 동방신기 분들이랑 그 당시에 같이
2005년 12월, 아니 11월에 나왔던 앨범이에요. 또 연습생 때부터 함께 추억을 함께했던 친구들과 무대를 해서 더 기억이 남았는데 저희가 진짜 새로운 Show Me Your Love를 이번에 동방신기와 함께 하게 됐습니다.
이거
저희가 촐랑거리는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